이찬원 미친 예능감 폭발, 시청자 극찬한 불후 활약상. 가수 이찬원이 또 한 번 예능 프로그램에서 미친 예능감을 폭발시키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KBS ETV의 장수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 그는 특유의 유쾌함과 순발력 있는 입담, 그리고 진정성 있는 무대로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팔색조 매력을 뽐내며 방송 직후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이번 방송은 전설을 노래하다 트로트편 특집으로 꾸며졌으며 이찬원은 이날 방송에서 특별 출연자로 무대에 올라 그 어느 때보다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주는 동시에 MC와 게스트들 사이에서 중심축 역할을 하며 방송 내내 활기를 불어넣었다. 무대에서 이찬원은 남다른 감성과 깔끔한 가창력으로 관객을 매료시켰고, 인터뷰와 토크에서는 촌철살인의 멘트와 장난기 가득한 표정으로 분위기를 유쾌하게 주도했다. 특히 MC 신동엽과의 자연스러운 케미스트리, 후배 가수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리액션, 게스트 출연자들과의 찰떡 호흡이 인상적이었다. 가장 화제가 된 장면은 출연자들과 함께 진행한 노래 퀴즈 코너였다. 이찬원은 청각만으로 노래를 맞히는 미션에서 놀라운 집중력과 음악적 센스를 발휘해 연이어 정답을 맞췄다. 심지어 단 한 음절만 듣고도 곡명을 정확히 맞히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찬원은 진짜 예능 천재, 어떻게 저렇게 빨리 알아채는 거냐, 보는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음악 무대에서는 트로트와 전통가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을 선보였으며 그만의 감미로운 음색과 풍부한 감정 표현으로 객석을 사로잡았다. 무대를 마친 뒤 이찬원은 이 무대는 제게 늘 특별하다. 노래를 통해 감동을 전하고 싶었다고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다. 그의 진정성이 묻어나는 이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감동을 더했다. 프로그램 종료 후 이찬원의 출연분은 SNS 및 유튜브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클립 영상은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각종 커뮤니티에는 이찬원 때문에 본방사수했다. 이찬원 없는 불후는 상상할 수 없다. 예능감, 가창력, 인성까지 완벽 그 자체라는 호평이 이어졌다. 이찬원의 예능감이 더욱 특별하게 평가받는 이유는 억지스러운 리액션이나 과장된 행동 없이도 자연스러운 매력을 뿜어낸다는 점이다. 방송에 임하는 그의 태도는 언제나 진지하면서도 솔직하다. 때문에 그가 던지는 한마디, 짓는 한 표정이 큰 울림을 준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는 다채로운 활약을 통해 예능형 가수의 새로운 롤모델로 자리매김했다. 방송 관계자 또한 이찬원의 활약에 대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출연진과 스태프 모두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에너자이저 같은 존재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 다른 관계자는 예능 촬영장에서의 이찬원은 늘 준비된 모습이다. 리허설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누구보다 열정적인 자세를 보여준다고 덧붙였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안정적인 진행 실력과 친근한 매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특히 KBS의 신상 출시 편스토랑, 톡 쏘는 여행 예찬 등에서 단독 MC로 활약하며 예능인으로서의 입지를 굳혔고, 불후의 명곡에서는 출연 때마다 레전드 장면을 만들어내며 프로그램의 명성을 높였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은 방송에 나올 때마다 믿고 보는 인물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무엇보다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예능에 대한 이해도가 조화를 이루며 다 되는 연예인으로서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있다. 향후 활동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소속사에 따르면 이찬원은 올해 하반기 단독 콘서트 투어를 준비 중이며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주연으로 합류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가수로서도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찬원의 이번 불후의 명곡 출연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그가 얼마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됐다. 음악과 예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진화하고 있으며 그가 보여줄 다음 행보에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능과 음악, MC와 연기까지 소화 가능한 올라운더로 확실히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정성 있고 즐거움을 선사하고자 하는 이찬원만의 순수한 마음이 존재한다.